어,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임산물은 농수산물 대비 인지도가 좀 낮습니다. 그리고 주식이 아니고 주로 기호식품으로 저희들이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 소비를 확장하는 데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에 이제 식품업계라든지 각종 민간 기업에서 이에스지 경영과 관련된 그 관심들이 많습니다. 또 엠지 세대의 아, 소비 트렌드, 특히 먹거리 관련된 소비 트렌드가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뭐 스몰 럭셔리라든지 채식주의 비건이라든지 또 로코노미라든지 지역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는 그런 삼 대 이슈로 불려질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아, 요런 또 요런 것들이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소량 분산돼서 생산되는 임산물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비 트렌드에 접목해서 신성장 동력으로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먹거리 임산물 소비 확대 촉진을 통해서 임가 소득과 국민 건강을 증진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먹거리 임산물에 대해서 자-, 간략하게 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산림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임산물 중에서 식용 또는 식품화가 가능한 식물과 버섯류, 그 외 부산물들을 이렇게, 어, 먹거리 임산물로 저희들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임산물은 농경시대 이전부터 인류가 아, 채취하던 태초의 먹거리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숲에서, 어, 재배, 어, 채취하던 것이 이제 재배까지 돼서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밑에 수실류, 산림버섯류에서 총 구십여 개의 임산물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외에 필요하면 임산물로 추가 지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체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임산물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 증진과 관련돼서, 어, 말씀드리면 풍부한 영양과 약리적, 기능적 성분을 갖춘 친환경적인 먹거리입니다. 그래서 호두 같은 경우에 보면 뇌신경 세포 보호라든지 항산화라든지 간 보호라든지 항비만이라든지 이런 약리성들을, 어, 우리 산림청하고 국립산림과학원, 한국임업진흥원 다 모여서 이 과학적인 레퍼런스를 다 찾아가지고 임업인들이나 대국민 홍보할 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책자로 만들었습니다. 책자로 만들어서 저희들이, 어, 음, 어, 이 책자에 나온 내용 범위대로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또 홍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건강상 이점을 말씀드리면 임산물에 대해서 항산화 기능, 항염증 기능, 항비만 기능, 항암 기능, 지질 개선 기능, 간 건강 기능, 면역 증진, 피부 미백 이런 다양한 종류의 품목별로, 어, 다르긴 하겠지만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에서는 개인적인 건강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다면 두 번째는 지역 경제에 활성화하는 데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산촌이라든지 이런 지역 소멸 위기가 있는데요. 이 지역에서 먹거리들이 주로 산촌 지역에서 생산이 되니까 청년 일자리 확대라든지 노년층의 제이의, 제이의 삶의 제공이라든지 이뿐만 아니고 이에 관련된 관계인구 유입도 굉장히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 익산에 있는, 어, 유한회사 케어팜 감초를 생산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여기 예를 들어보면 정규직도 지원을 하시고 청년 창업농 교육기관으로 지정이 돼서, 어, 감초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산하시고 싶으신 분들에 대한 교육도, 교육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 관계인구 유입이 많고요. 강원 평창에 있는 산나물 생산하는 평창팜 같은 경우도 지역 내 계약 재배를 통해서 열 개의 임가로부터 이렇게 수매를 합니다. 그러면 지역 경, 지역의 생산 임가들이 고정적인 생산처가, 소비처가 있기 때문에 지역 경제 활성화가 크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후위기 극복입니다. 아, 산, 탄소 흡수원이 산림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생, 식량 같은 경우에는, 아, 산림을 농경지로 전용을 해서 또는 초지로 전용을 해서, 어, 농업, 농산물을 생산하든지, 어, 축산물, 소나 이런 축산물을 할 때 산지 전용 같은 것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 임산물 같은 경우에는 산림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탄소 흡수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식량을 생산하는 복합경영 개념입니다. 그래서 기후, 어, 산림 보존으로, 산림 보존의 기후변화 완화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먹, 먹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제일 위에 보시면 산마늘 충주 슬로우 파머라는 데 보시면 해발 삼백에서 삼백오십 미터 팔 헥타 규모의 산림 복합 경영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숲을 만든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 그 하부에 식량을 이렇게 먹거리를 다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 환경 차원에서 굉장히 좋다는 거고, 밤, 호도, 대추, 잣이 다 또 수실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려, 하려면 다 나무들이, 에, 어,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이런 측면들을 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국민 건강 차원에서 또 지역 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또 기후위기 극복 차원에서 글로벌 차원에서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 임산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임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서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숲푸드라는 브랜드를 만들었고요. 이 숲푸드는, 어, 오른쪽에 보시면 임업인이 국내에서 재배한 임산물 및 가공품을 지칭하는 국가 공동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참여 대상은 먹거리, 먹거리 임산물 아까 말씀드린 구십일 종하고 이제 더 추가적으로, 어, 지정이 되면 추가적으로 지정할 겁니다. 이거는 임업진흥원에 신청을 해서 이 브랜드를 쓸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사월, 십일월에 숲푸드 위크라든지 이렇게 집중 홍보 기간을 통해서 저희들이 홍보를 하는데 뒤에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본 대책의 이제, 어, 비전은 모두가 즐기는 지속 가능한 먹거리, 우리 임산물 숲푸드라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수초, 자, 제일 처음 단계이기 때문에 숲푸드에 대한 국민 인지도 제고하는 내용, 그리고 임가 소득 향상에 기여하는 내용. 그래서, 어, 목표를 삼백 품목에서 천오백 품목까지 늘리고 칠백육십오만 원에 해당되는 임가소득을 한 천여, 천만 원까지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핵심 전략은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먹거리 임산물 소비 기반 확대, 안정적인 생산 유통체계 구축, 고부가치 창출이자 산업 역량 강화, 소비자 신뢰도 제고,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에서 소비 기반 확대에 관련돼서는 숲푸드 대축제라든지 숲푸드 위크를 운영해서 홍보, 국민들에 대한, 국민들에게 홍보를 좀 강화를 하고요. 먹거리 임산물 소비 붐 조성을 위한 전방위적인 홍보입니다. 아까, 어, 간단히 설명드린 것처럼 요리, 여행, 음악 관련 K 콘텐츠를 활용해서 국산 임산물의 노출을 확대를 해서 수출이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요 에스엔에스 채널의 인플루언서들과 협업해서, 어, 마케팅 방식을 좀 새롭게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제일 세 번째에서는 수요자 시즌 특성을 고려해서 맞춤형 홍보입니다. 그래서 영유아, 청소년 등 미래세대 임산물 경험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요. 또 설, 추석 명절, 대보름 같은 때에 숲푸드 소비 촉진 전담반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비 기반 확대의 이제 두 번 전략인데요. 임산물의 기능성, 약리성 규명 및 스토리텔링을 좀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책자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임산물 숲푸드 효능 효과가 관련된 책을 보급을 해서 어, 어, 약리성, 기능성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정리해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접점 확대와 접근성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 서, 새로운 소비처 발굴하고 지속적인 판로를 확보를 하겠습니다. 중요한 보육시설이라든지 학교에 숲푸드데이를 운영을 하는 것을 협의를 하고요. 또 국방 상용물자 쇼핑몰 입점 가능 품목을 발굴을 해서 저희들이 그 군인들에게 이렇게 공급할 수 있는 음, 그런 체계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전략입니다. 안정적인 생산 유통체계 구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생산 유통 조직화 규모화입니다. 그래서 품목별 생산자들이 서로, 어, 교류하고 기술 교류하고 정보를 나눌 수 있도록 조직화를 하는 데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산 소비 매칭을 통한 유통 정보화입니다. 생산 가격, 생산 및 가격 정보 디비 구축을 통해서 품목별 조단, 조달 가능 물량을 매치하도록, 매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설 효-, 효율을 통해서 생산성을 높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스마트팜이라든지 스마트 생산이라든지 저장 기술 개발해서 보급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아, 세 번째 전략입니다. 고부가가치 상품화를 위한 산업 역량 강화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산물은 다품종 소량품, 소량 생산되는 품목들이기 때문에 고부가가치와 상품화, 고부가가치 상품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통한 가공산업을 육성을, 하, 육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능성, 약리성 기반, 기반을 한 산림 약용 소재 발굴하고 제약, 건강기능식품 등 산업화 관련된 알앤디를 활성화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임산물 기반 가공화 및 마케팅 역량을 좀 강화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제품 개발이라든지 상품화 지원을 위한 가공시설 연계를 하고, 어, 성장, 기업의 성장 단계별 맞춤형 지원도 저희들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래, 전문 인력 및 미래 인력 양성도 하겠습니다. 지역과 관계산업 전문가 간 네트워킹도 저희들이 만들 것이고요. 또 임대형 스마트 생산기지 시설 조성이라든지 산림 창업 마중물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신규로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전략이 이제 소비자 신뢰도 문제입니다. 음, 소비자 임산물에 대한 소비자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임산물 품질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숲푸드 브랜드 사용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잔류농약 검사라든지 농식품 분야에서 인증이 되는지들을 저희들이 면밀히, 어, 검-, 점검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유통질서 확립을 위해서 수입품과 국내 상품 이게 혼용해서 혼, 음, 사용되는 것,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막기 위해서 유관기관하고 협업을 해서 임산물 불법 채취라든지 유통이라든지 이런 것들 단속을 좀 강화, 강화를 하고 명예감시원 제도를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소비자 참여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 단체와 합동 토론회 개최해서 임산물 확산하는데 문제점들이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 기대 효과입니다. 아, 숲푸드 홍보로 국민에 대한 인지도를 제고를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삼십 년까지 천오백 품목까지 늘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임가 소득도 현재 칠백육십오만 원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천만 원 이상이 되도록, 그리고 생산액 천억 원 이상 품목 수도 지금 일곱 품목에 불과한데 두 배인 열다섯 개 품목까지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임산물인 숲푸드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